C샵에서 좀 바보 같은 소리 나잖아요. 이게 키가 다 열려서 그렇거든요. 그런 상황에서는 조금 더 윗입술이 덮어주는 느낌, 인중이 길어지는 거죠, 살짝. 그리고 입안을 더 열어주세요. 동그랗게. 네. 그렇죠. 혀의 위치는 아래 해주면서 살짝 동그란 느낌. 자, 말리지 않았는지 확인해 주시고. 네, 뒤에서 앞으로. 밀지 마시고. 네. <laughs> 힘들죠?
너무 힘들어요.
포르테 계속 부는 거 진짜 힘들어요.
오.
맞아요. 왜냐면 바람 양을 많이 내보내니까. 여기 열려고 안 하셔도 괜찮아요.
아, 그래요?
여기 필요 없어요. 입안 공간이에요.
음.
여기가 턱을 떨어지고 턱을 안쪽으로 하면서 혀는 아래쪽에 위치하면서 입 천장을 들어주는 거지 목 사용하지 않아요. 목 무조건 릴렉스.
여기는요?
릴렉스.
여기가 열리는 건 아닌가요?
여기가 열린다는 생각보다는 턱을 떨어지는 느낌이 맞아요. 여기 힘 주시면 안 돼요. 릴렉스. 여기 릴렉스, 여기 릴렉스, 다 여기 릴렉스. 무조건 릴렉스. 사실 턱에도 힘 주는 건 아니에요. 그냥 열어주는 것 뿐이지. 좋아요, 좋아요. 입술 구멍을 작게 만들려고 안 하시죠, 지금? 근데 입술에 힘이 들어가세요? 지금 괜찮아요. 아까는 입술에 힘이 살짝 들어가면서 입술 구멍이 작아지려고 하는 거예요. 근데 포르테에서는 그게 맞잖아요. 포르테는 입술 구멍을 크게 유지해주는 게 맞아요. 그리고 피아노도 포르테도 이 빨간 선 안에 있는 요 입술 있잖아요. 이 겉에 위 주변 근육이 아니고 입술은 항상 릴렉스 해줘야 돼요. 피아노도 포르테도. 그래서 입술 구멍을 내가 크게 만들고 작게 만들고를 입술에 힘을 줘서 하는 게 아니에요. 지금은 무조건 릴렉스. 좋아요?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릴렉스 생. Good! Relax. Good, good. 오른손 조심해 주시고. <laughs> 밀리면 안 돼요. <laughs> 훨씬 더 저를 밀어주셔야 해요. 지금 자세 이렇게 돼 있으면 절대 힘 못 줘요. 엉덩이 살짝 아래로. 입술 힘 풀어주시고. 입술 더 힘 풀어줘도 괜찮아요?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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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Good. 좋아요. 아파서. 모르겠다. <laughs> 맞아요. 힘들죠? <laughs> 중간중간에 쉬면서 해야 해요.
힘들어요.
맞아요. 맞아요. 임신하고 나서 계속 중간에 두음 불고 쉬고 <laughs> 두음 불고 쉬고. 사실 사람이 항상 항상 연습을 많이 할 수는 없잖아요.
너무 익숙도가 너무 안 그래갖고.
이게 이랬다 저랬다가 되는 건데 연습을 많이 안 하고 난 다음에 다시 이걸 끌어올리는 방법을 무조건 시간을 많이 투자해서 연습하는 거 말고 힘을 풀어서 내가 의식적으로 어디를 사용해가지고 해야 되는지, 내가 어디를 릴렉스 해야 되는지, 손 위치, 그리고 만약에 이게 많이 말려있으면 지금 이렇게 아무리 해도 이 소리 안 나요.
아,
다 모든 게 맞아 떨어져야 되는 거거든요. 이걸 차근차근 하나씩 단계를 하면서 풀어주셔야 시간을 최소한으로 많은 것을 끌어낼 수 있는 거니까. 일단 지금 포르테는 괜찮으시죠?
아, 그래요? 네.
소리 괜찮지 않아요?
뭐, 아,
여기가 조금 울려서 그런 것도 있지만 일단 자체가 튼튼하고 건강하게 나고 있거든요. 조심해야 될 거는 말리지 않는 거, 이 손가락 말리지 않는 거, 그리고 입술에 힘주지 않는 거. 호흡은 지금 계속 부족해요. 호흡은 계속 뒤로 밀어주는 힘이 필요해요. 살짝 더 기마 자세 해주시고 허벅지에 힘을 좀 많이 가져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옆구리 이 윗부분 여기를 정말 뒤로 완전히 밀어주는 이 힘이 더 훨씬 많이 필요해요. 안 그러면 계속 밀려고 할 거예요, 바람을. 그러면서 풍성하고 건강한 소리는 힘들어요.
처음에만 유지가 되고 가면은
여기 힘이 근육, 여기 근육이 부족하니까.
특히 연주할 때 긴장되니까 더 있어요.
네, 그땐 더 아래로 내려야 돼요. 더 아래로. 여기 호흡 더 신경 써주시고 더 뒤로 민다는 느낌? 훨씬 더. 그래야 소리가 건강한 소리가 나고 멀리까지 갈 수 있어요. <laughs> 일단 포르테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들었을 때 되게 건강하게 나요. 입술에 힘만 주지 않는다면, 그리고 호흡을 제대로 주지 않는다면. 사실 모든 게 다 연결돼 있죠. 밀지 않으셔야 해요. 그것도 조금 중요한 것 같아요.